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칠 장, 찬송 이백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십칠 장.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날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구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맘을 나에게 다 바치고 사악한 죄에서 벗어나면 나 어찌 널 구원 않겠느냐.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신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천오십칠 쪽 예레미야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끄는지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특별히 오월을 가정의 달이라 이렇게 명명하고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더 특별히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들이었는데, 오늘 이 마지막 날, 또 이 유월 되면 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또 이렇게 잘 안 됩니다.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식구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나님을 등질 수 있는가? 예레미야는 도무지 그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아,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른 나라 사람들은 몰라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 이 유대 사람들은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등질 수 있는가? 예레미야는 도무지 그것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겁니다. 소도 임자를 알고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아는 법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짐승만도 못한 것인가? 예레미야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너나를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법을 떠나 사는 모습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예레미야는 이런저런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주님의 길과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비천하기 때문일까? 그들이 어리석기 때문일까? 가난하니까 먹고 살기 바빠서 주님의 길을 살필 겨를이 없었던 건가? 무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건가? 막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 비천이라고 하는 말은 낮을 비에 천할천을 쓰니, 천할천을 쓰니까 저속하여 낮고 가치 없고 천한 것, 이것이 비천입니다. 오늘 본문에 어리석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읽어 내려갔던 이 말을 국한문 혼용 성서에서는 우준한 이렇게 표현했었어요. 우준한. 우리에겐 좀 낯선 표현인데 어리석을 우자에다가 꿈틀거릴 준자를 써서 우준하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 그것이 이제 오늘 이 개역개정에서는 어리석은 이렇게 표현한 건데, 이 꿈틀거릴 준자의 이 한자가 좀 생긴 것이 재밌습니다. 봄춘자에 벌레곤이 합쳐져서 봄춘자에 벌레곤이 이렇게 밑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꿈틀거릴 준인데, 봄에 벌레나 이 새들이 알을 낳아서 부화를 하는 그 장면을 연상케 합니다. 유충이나 어린 새끼는 이제 꿈틀거리면서 밖으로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들 중에는 부화 직전에 이 어수선한 그 소리로 번잡스럽게 울면서 부리로 막 이렇게 그 껍질을 쪼아대지요. 그리고 어미는 밖에서 또 그것을 쪼아줍니다. 그걸 줄탁동기라 그러는데, 이제 고, 그러한 역할을 통해서 밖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 이 정해진 이치나 어미를 따르지 않는 것들은 도태되거나 죽게 되는 거죠. 우준이라고 하는 말을 이제 꿈틀거리는 우준이라고 하는 말을 어리석음 속을 꿈틀거리며 기어다니는 벌레 같은 짓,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이유를 비천함과 어리석음에서 이제 찾으려 했던 거예요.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좋다. 저들은 그저 가난뱅이의 무지렁이 민초일 뿐이다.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고 기도하는 곳에는 나가지 않는 자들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했던 예레미야에게 퍼뜩 떠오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가난하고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라면 혹시 그 반대, 좀 부유하고 많이 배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좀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찾아갔어요. 오늘 번역에 지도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국한문 성경에서는 귀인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귀인. 이 귀인은 신분이나 지위가 높고 귀한 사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귀인은 큰 사람이란 뜻으로서 비천한 사람과는 아주 이렇게 반대되는 개념이죠. 이 귀인을 새 번역에서는 부유하고 유식한 사람들, 아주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공동번역에서는 지도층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새 번역으로, 새 번역에서 번역하는 것을 제가 읽어보면, 이제 부유하고 유식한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보자. 그들이야말로 주님의 길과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도 한결같이 고삐 풀린 망아지들이다. 멍에를 부러뜨리고 결박한 끈을 끊어버린 자들이다. 오늘 본문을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공동번역에서도 그래도 지도층은 여호와께 배운 길을 알고 저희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법을 알 것 같아 찾아가 말을 건넸지만 그들도 하나같이 굴레 벗은 말이 되어 고삐를 끊고 날뜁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이 부유하고 많이 배운 그 지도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기대를 해보았는데 그들이라면 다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찾아갔는데 허사였다는 거예요. 기대와는 달리 지도층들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한결같이 고삐 풀린 망아지, 멍에를 부러뜨리고 결박한 끈을 끊어버린 자들이었다. 이렇게 지금 예레미야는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멍에와 결박한 끈은요, 생각하기에 따라서 구속이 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서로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짐승과 주인을 연결해 주는 끈인 겁니다. 그 끈이 끊어지면 자유함을 얻는 것 같지만 더 이상 주인과는 상관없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짐승과 주인이 고삐를 잡고 있으면 이것이 구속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 고삐로 인하여서 주인과 계속 연결되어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고삐를 끊어버리는 순간 이 짐승은 자유함을 얻었다고 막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막 뛰어다니겠지만 결국 주인과는 상관없는, 여러분, 주인과 상관없는 짐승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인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고삐 풀린 망아지들은 그것을 모르는 건데 그냥 자유함을 얻었다고 좋아하는 건데 결국 주인의 손에서 떠나서 주인으로부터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혹시 이 백성들이 비천하고 어리석어서 그런 건가 싶어서 지도층을 찾아가 보고 돈 많은 이 부유한 사람을 찾아가 보았는데 그들도 똑같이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렇게 자기들의 소견대로 살아가더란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당신의 백성들을 연결해 주는 끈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아, 이 말씀이 너무 우리를 막 옥죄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를 너무 이렇게 가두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럴 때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유, 내가 교회만 안 다녔어도 뭐 이런 생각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떨 때는 내가 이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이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이 조금 우리로 하여금 불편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끈이 끊어졌을 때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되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존재가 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유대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기억하지 못했기에 그렇게 고삐 풀린 망아지들처럼 살다가 결국 이 유다는 완전히 망해버리고 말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멍에가 되든 결박이 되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곁에 있게끔 한다면 우린 기꺼이 감사함으로 내가 주님의 것이 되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나 주님의 주님께 속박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구속되기를 내가 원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주님 곁에 있는 것. 그럴 때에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참 자유, 그것이야말로 참 자유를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렇게 살아가기가 참 쉽지 않은데, 너무 힘든데, 우리를 너무 옥죄 오는 것은 아닌가, 우리를 결박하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때로는 그 결박을 끊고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꿈틀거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그것이 자유가 아닌 것을 우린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 붙어 있을 때에, 주님과 결합되어 있을 때에, 연결되어 있을 때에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참 자유를 누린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곁에 늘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우리를 더욱더 단단하게 하고 말씀이 우리를 주님과 더욱더 연결시켜주고, 그래서 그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은혜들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지켜 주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가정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고, 혹 가정에 인과기도 되지 못한 가정이 있습니까? 주여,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불러 주시고 다 모아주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또 백신을 맞으려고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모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을 터인데 주님께서 마음에 평안을 주옵시고 또 후유증 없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의 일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